친구들과 1박 2일로 해수욕장에 갔었습니다. 바다에서 신나게 놀고는 숙소에서 게임도 하고 하다 보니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모두들 신나게 놀아서 그런지 체력이 방전되어 평소보다는 일찍 잠자리로 옮겼습니다. 저는 가운데 누워서 자고 있었는데 오른쪽에 누워있던 친구가 그날따라 무척이나 잠꼬대가 심했습니다. 차라리 코라도 골면 나올 텐데 자꾸 옆에서 발로 차거나 제 배 위에다가 발을 올리는 것입니다. 잠이 들려고 하는 순간 친구의 몸부림이 계속되자 저도 짜증이 날 대로 났었어요. 너무나 포근하게 자고 있기에 마음이 약한 저는 깨우지도 못하고 그냥 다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냥 너무 피곤해서 그러나 싶었어요. 다시 누웠더니 오른쪽에 누운 친구가 팔과 다리를 제 몸 위에 올려놓더군요. 화가 나서 친구를 째려봤는데 친구는 정말 곤히 자고 있었습니다. 이동도 하지 않은 채 얌전히 자더라고요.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희는 각자 이불을 덮고 있었고 그 친구가 저에게 팔과 다리를 올려놓으려면 이불을 걷어내야 하죠. 하지만 친구는 이불을 얌전히 덮고 있었고 이불을 펄럭이는 소리조차 없었으니까요. 친구가 장난을 치려면 움직임이 느껴졌어야 하지만 그런 것도 없이 제 몸에는 팔과 다리가 올라왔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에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은 채로 그저 잠들기를 바랬습니다. 꿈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몸에는 여전히 팔다리의 무게가 느껴졌고 온몸에 소름이 돋아서 너무 무서워서 감은 눈을 뜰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있을 수는 없다는 생각에 눈을 다시 떠보니까 친구는 여전히 그대로였고 친구와 저희 중간에는 흐릿한 형체의 여자가 누워 있었습니다. 그 여자의 팔과 다리가 저에게 올라가 있더군요. 여자는 저를 보면서 웃고 있었습니다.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눈을 떠보니 벌써 해가 중천에 떴고 친구들은 왜 이렇게 잠을 오래 자려고 하더군요.
친구들에게 어젯밤 일들을 이야기했지만 당연히 아무도 안 믿어주었고 민박집 아주머니께 말해봐도 믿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찝찝한 기분을 뒤로하고 점심을 먹다가 음식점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어요. 민박집 근처에선 신혼부부가 살고 있었는데 남편은 다른 지방에서 일을 하며 돈을 보내주는 기러기 아빠였고 아이는 엄마와 살고 있었다고 하더군요. 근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니 애가 죽어 있었고 무언가에 의한 압사로 판결이 났다고 합니다. 부인이 갓난 아기를 옆에 눕혀놓고 잠이 들었는데 실수로 다리를 올려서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한 겁니다. 부인은 아이를 잃은 슬픔과 자책감에 결국 자살을 했다고 하더군요. 어디까지가 사실인진 저조차 모르겠지만 조금 신경 쓰이는 건 제가 본 어제 그 여자는 울고 있는 게 아니라 웃고 있었습니다. 왠지 그 웃음이 무섭게 생각이 됩니다.